강영호처럼 부딪혀라 짜릿하게 보쇼!
네, 강영호의 보쇼 2부로 돌아왔습니다. 보시는 것만큼이나 따뜻하고 부드러운 남자 정재헌 성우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성우님.
네.
고재균 성우님과의 인터뷰에 대한 짧은 소회 얘기해 주셨는데요.
네네네.
성우 지망생분들을 위해서 아직 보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꼭 한번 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메시지까지 전해주셨습니다.
네.
네이버 검색창에 아날로고를 검색하시면 <laughs> 고재균 성우님의 블로그로 연결되니까요.
네. 네. 아날로그 아니고 아날로고.
그렇죠.
네.
네. 한석규 만들기라고 하는 <laughs> 부제가 달려 있습니다. <laughs> 네. 꼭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이어서 드렸던 질문이 그런 어떤 인터뷰에 대한 어떤 열정 이런 걸 투영하신 거라고 생각을 해서 평상시에 성격이 그쪽이신지 아니면 다른 말씀을 듣는 게 있는지가 궁금했어요.
<clears throat> 네네. 음. 성격 좋다 이런 말은 일단은 좀 평소에 많이 듣는 편인 것 같아요. 그냥 아무래도 잘 웃는 얼굴이고, 인상 자체가 좀 그렇기도 하고, 제가 좀 이야기를 많이 듣는 걸 좋아하는 편?
네. 네. 네, 네.
네, 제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 이런 인터뷰 때 말고는 <laughs> 평상시에 이렇게 사람들이랑 만나서 이렇게 술자리에서 이렇게 술 한 잔씩 기울이고 이럴 때는 좀 이야기를 많이 듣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대부분의 우리가 어떤 이제 만나서 풀고 싶은 이런 것들은 내 답답한 마음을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사실 모든 것들이 다 이제 풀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네. 네.
어떤 해답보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제 그런 것들 때문인지 어떤 술 친구들도 좀 굉장히 많은 편이고, 또 제가 원래 또 사람을 좋아해서 지금도 또 굉장히 이제 넓은 마음을 가진 우리 사모님 덕분에 <laughs> 일주일에 2회씩은 꼭 밖에서 이제 여러 사람들과 <laughs> 술잔을.
네. 네. 네, 사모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laughs> 그러시구나.
네, 많이 줄였습니다.
네.
그래도 네, 결혼 전에는 이제 일주일에 7, 8일을 마시다가 네, 이제 <laughs> 많이 줄인 거고요.
네. 아이고. 네.
근데 이제 그런 건 좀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제 대하는 거에 있어서는 약간 좀 이야기들을 많이 듣곤 하는데, 제 자신에게는 좀 제가 좀 독한 면이 좀 있어요.
네.
그래서 저의 어떤 자기 관리라든지 아니면 또 연기자로서 연기를 준비하는 어떤 태도라든지 이런 것들은 제 스스로가 좀 헐렁헐렁하게 하는 거를 좀, 네, 예, 용납을 안 해주는, 네, 그래서 좀 제 자신에게 그런 면에서는 좀 독하게 하는 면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사람들이 저는 정재헌은 독해 막 이런 거보다도 이제 제가 했던 것들 때문에 일일 일식을 지금까지 계속 9년째 하고 있다든지, 아니면 엄청 많이 피던 담배를 끊어버렸다든지, 운동을 계속 꾸준히 한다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런 자기 관리하는 면에서는 와 진짜 독하다라고 하는데, 그건 이제 칭찬으로 해주시는 말씀이라 오히려 감사한 것 같고, 저에게도 늘 이제 꾸준히 이어갈 수 있는 좋은 또 네, 그런 어떤 격려 같은, 네, 그런 게 되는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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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제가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누구에게나 다 이렇게 친절하고 이럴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렇지는 않아요.
네.
저는 좀 무례한 사람들 되게 싫어하고요.
아, 네.
그리고 게으른 거, 그 자기 일에 있어서 일을 정말 열심히 준비 안 해온다든지 이런 것도 되게 싫어하고, 그래서 좀 그런 면에서 또 아나무인격으로 이렇게 좀 강자에게 약하고 약자에게 강하고 이런 사람들 되게 싫어해서 그런 사람들에게는 저 되게 좀 세게 굴어요.
네. 아, 네.
오히려 더.
오, 네.
네, 아무리 뭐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나는 뭐 연배가 차이가 나는 분들이라고 해도 그런 식으로 이렇게 사람들을 대하시고 이런 분들은 좀 되게 싫어해서 그런 면에서는 사람을 오히려 좀 가리는 게 있어요.
네, 네.
네.
아, 또 그런 성격을 가지고 계시는군요.
네.
달달하고 마냥 말랑말랑할 것 같지만 알고 보면 독한 남자 <laughs> 정재헌 성우님과 얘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졸업을 하고 성우 공부를 시작을 했는데 공부를 하고 시험을 치는 그 해에 공채 성우가 되시는 바람에 가장 힘들었던 시기는 전속 시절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살짝 전속 시절에 대한 얘기를 해주신다면.
네. 운이 너무 좋았어요.
네.
저는 전혀 합격할 실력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첫 해 봤던 시험에서 그렇게 덜컥 합격을 하다 보니까 또 하필이면 저희 때 이제 동기들이 MBC에서 늘 10명을 뽑다가 6명으로 확 줄어들었어요.
네.
굉장히 네, 압축이 확 됐는데 그 시험에서 합격을 하고 동료들이 이제 남자 셋, 여자 3명이 이제 저의 동기였는데 그 6명 중에 3명이 또 무려 2년간 타방송사에서 전속 생활을 하다가 다시 시험을 봐서 온 사람들이었어요.
아, 그 해에. 네. 오. 네. 아. 네.
그리고 그 3명 중에 2명이 남자였으니까 남자 중에 이런 초짜는 저밖에 없었던 거죠.
네.
이 두 형들은 이미 그 2년간의 전속 생활을 거치면서 단단해질 대로 단단해지고 이미 실력이 이렇게 올라가 있었던 사람들이고 저는 <laughs> 여기서 운 좋게 정말 네, 시험에 합격한 사람이라 이미 들어갔을 때 그런 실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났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실력 차이가 당연히 또 캐스팅으로도 늘 이어졌고 또 술자리에 가면은 피디님들한테 동기들과 비교당하면서 또 굉장히 안 좋은 소리, 프리 돼가지고 먹고 살겠냐 이런 이야기들을 너무 많이 들었었기 때문에 전속 시절이 이제 저에게는 이제 아무래도 특히 초반이 많이 힘들었었고 이제 그 형들과의 어떤 그런 차이를 스스로 메꿔 나가기 위해서 대신에 많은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아. 네. 네. 아. 네. 네. 아이고. 네. 네. 아. 네.
잠자는 시간도 좀 많이 줄였고 형들 안 보는 데서 몰래 네, 내가 보이는 데서 열심히 하면 이 형들은 더 열심히 해서 더 달아날까 봐 안 하는 척 하면서 <laughs> 안 보이는 곳에서 집에서 막 또는 이제 새벽에 이제 막 성우실이나 이제 더빙 연습실, 라디오 연습실 이런 공간에 남아서 혼자서 내가 들어가지 못했던 작품들의 대본을 모아가지고 연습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그런 마인드가 있어서 저는 참 이게 제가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네. 아하. 네. 네. 아.
이게 아, 나는 힘들겠구나 라고 이렇게 좀 스스로 어떤 한계를 규정짓지 않고 열심히 해가지고 따라봐야 잡아야지.
네. 네.
네, 이런 좀 도끼 같은 것들이 좀 이제 부모님이 저에게 선물해 주신 네, 굉장히 좋은 덕목이었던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좀 전속 기간이 많이 힘들긴 했지만 덕분에 좋은 자극을 받으면서 전속 내내 정말 아주 이를 갈면서 열심히 할 수 있었던 네, 계기도 되지 않았나.
네. 네. 빠득빠득 <laughs> 이를 갈면서 전속 생활을 하셨네요.
네. 네.
월드컵의 어떤 환호성 이면에는 <laughs> 이런 생고생이 있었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계신.
네.
네.
거의 저는 집에 안 들어간 날이 훨씬 많았던 것 같아요.
보쇼에 MBC 출신 성우가 나온 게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아, 그렇군요.
성우님께서 두 번째인데, 그래서 오늘 정재헌 성우님께서 여기에 출연함으로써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네네.
두 명의 대천사와 얘기를 나눈 MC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대천사 티리엘, 네, 필멸자 송준석 뜯어내신 그분이죠.
네, 우리 필멸자. 네, 날개를 뜯어내신.
송준석 성우님이셨고요.
네.
여러분 여기 아실런지 모르겠지만 게임 디아블로의 또 한 명의 대천사 임페리우스를 정재헌 성우님께서 연기해 주셨습니다.
네.
녹음 당시가 생각이 나시는지.
기억이 나죠.
네.
제가 평상시에 이렇게 주로 연기하는 톤은 아니었어요. 굉장히 좀 낮고 포스 있게 연기를 해야 하는 또 그런 느낌을 또 연출진에서도 게임 회사에서도 블리자드에서 원했었기 때문에 늘 평상시에 하던 어떤 캐릭터와는 좀 다른 느낌이라서 더 즐겁게 연기할 수 있었고, 용기의 대천사.
네. 네. 네.
네, 하지만 또 화도 많은 우리 분노의 <laughs> 보통 이제 분노의 대천사라고, 네.
<laughs> 약간 조절 장애 있는 것 같은 느낌이네요.
<laughs> 분노가 더 크게 부각되는, 그리고 이제 그 시네마틱 안에서도 예, 티리엘에게도 많이 분노하고 <laughs> 또 우리 디아블로에게도 분노했다가 또 애처롭게 또 당하기도 하고 굉장히 강하거든요.
네. 네. 아, 예. 네.
네, 한때는 뭐 디아블로를 그냥 두 동강 내고 이런 엄청난 최강의 대천사였는데 디아블로가 너무 세져가지고 돌아온 바람에, 그래서 이제 그 등장 분량에서 좀 애처로운 모습들을 좀 많이 보여드렸던 네, <laughs> 그런 아픔도 좀 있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그 당시 녹음하실 때는 혹시 다 따로따로 녹음을 하셨는지 아니면 그 상대 역인 특히 제가 지금 말씀드린 티리엘과 맞붙는 장면에서는 같이 하셨는지 그게 궁금해요.
네. 아, 사실 그런 장면은 정말 같이 했을 때 이 연기자들에게 주는 시너지가 있거든요. 서로 주고받으면서 내가 A로 준비했어도 분명히 이분은 B로 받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B 다시 1로 받아주실 때가 있단 말이죠.
네. 음. 네.
그러면 저도 그 느낌에 맞춰서 거기에 또 새로운 시너지를 또 얹을 수 있고, 그래서 그런 주고받는 대사들은 사실 같이 하면 좋지만 어떤 게임 녹음의 어떤 시스템 때문에 사실 다 개인적으로 녹음을 따로따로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그 씬이 어떻게 완성됐는지는 나중에 그 시네마틱이 나오고 나서야 네, 볼 수 있었죠.
음. 네. 음. 네.
네.
또 그런 또 비하인드가 있었네요. 그 장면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장면이라서 한번 대본을 준비해 봤습니다.
여기서 정재헌 성우님께서 해주시면 그때는 하지 못했던 방금 말씀하신, 예.
네. <clears throat> 근데 이걸 하려면 티리엘이 있어야 할 텐데요.
예, 그러니까 이게 하면은 이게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아, 이게 그럴까요?
<laughs> 저희 보쇼 시스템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네.
예. 네, 그래서 어떻게 한번, 네, 그렇죠.
아유, 보쇼에서만 가능한 원하면 나오는.
예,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네네. 이게 쉽게 이렇게 등장하실 수 있는 대천사가 아니신데.
네. <laughs>
네. 그럼 한번, 네, 제가 이제 다만 이제 지금 톤은 제가 지금 몇 시간 동안 목을 열심히 쓰고 온 상태라서 톤 다운이 좀 쉽지는 않아서 좀 그때와 다르더라도 네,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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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하면 될까요?
네.
네, 튜닝을 좀.
티리엘, 드높은 천성의 고대 법률은 필멸자 세상에 관여하는 것을 엄격히 금한다. 그런 짓을 하다니 뻔뻔하구나.
내 죄라면 정의를 실현했다는 것뿐이다. 임페리우스, 넌 옥자 뒤에 숨었지만 말이다.
아니, 이 녀석 어디서 갑자기 나타난 거야?
닥치고 대사나 해라!
닥쳐! 네 죄값을 당장 치르게 해주마! 예!
안 맞았지?
아! 아! 아!
누가 나를 심판하는가? 내가 바로 정의다. 우리에겐 더 큰 숙명이 있다. 무고한 자들을 지키는 것이지. 그러나 그 잘난 법이 그대 모두를 얽맨다면 이제 형제로 남지 않겠다.
야야야, 그거 내 창이야, 내 창!
꼭꼭!
아, 내 창!
나이가 아니야!
아우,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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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지? <laughs> 되게 아플 거다. <laughs> 신성모독이다.
와! <laughs>
아, 정말 저 하늘에서 티리엘의 목소리가 내려오네요.
야. 이야. 이야.
이야.
이게 바로 그 A를 준비하면 B를 하고 <laughs> B 다시가 돌아오는 시너지였군요.
네. 아, 그렇죠. 또 이렇게 애드립을 또 이렇게 또, 하, 네.
이야. 네. 와. 이야. 솔직히 오실 때 짰죠?
<laughs> 네.
<laughs> 제가 대본 미리 보내드렸잖아요.
<laughs> 아, 네.
아, 의심되는.
대본은 미리 보내주셨지만, 전혀 진짜 짠 건 없었고요.
야.
네.
<laughs> 아, 네, 네, 예.
다시 한번, 네, 이게 목소리 특별 출연해주신 우리 대천사 티리엘께 큰 박수 한번.
야, 감사합니다.
<laughs>
야.
말씀을.
<laughs> 와, 이게 뭐가 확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느낌인데.
덕분에 또 오랜만에 임페리우스의 명대사 신성모독을 한번 입에 담아봤네요.
네. <laughs> 네.
<laughs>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이 대사를.
아, 네.
네.
아, 네. 이걸 또 라이브로 듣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우가 되는 가장 빠른 방법.
성우 배출의 원더메카 보이스멘토 성우화술학원에서는 같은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뤄갈 성우지망생을 모집합니다. 전화주세요. 02-512-3509.
MBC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해보려고 합니다.
네네네.
네.
네, 좋습니다.
영화부에서 성우를 뽑았기 때문에 MBC는 근데 2004년 이후로 더 이상 전속 성우를 현재까지 뽑고 있지 않은데요.
아, 네.
가슴 아픈 일이죠. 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대표적인 이유로 꼽을 수 있는 게 주말의 명화의 폐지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시발점이 됐던 것 같아요.
네네.
주말의 명화 폐지라는 게, 네, 시발점이 됐던 것 같고, 그 이후로 또 일요 심야극장도 없어지고 하나씩 하나씩 저희가 오랫동안 정말 해왔었던 일들이 뭐 라디오도 마찬가지고요.
음. 네. 네. 네.
굉장히 많은 컨텐츠들이 사라지면서 실질적으로 이제 성우를 뽑을 필요가 없게 된 거죠.
네.
MBC에서 그렇게 비싼 비용을 따로 들일 필요가 없게 된 거고, 그러면서 이제 1년, 1년, 1년 계속 이제 연기가 되다 보니까 그게 어느새 이렇게 긴 세월이 됐더라고요.
네. 음. 네.
그래서 2004년에 입사한 우리 MBC 17기 막내들은 아직도 막내로 남아있고 <laughs> 하나 정도 남아있는 이제 아동물 더빙하는 그런 컨텐츠가 있는데, 뭐 거기에 17기 친구들이 또 안 나오면은 제가 막내입니다.
네. 아이고. 네. 음. 아, 네.
<laughs> 정말 오랫동안 MBC의 역사가 좀 끊어진 셈이 돼서 굉장히 안타까워요.
네.
그래서 좀 어떻게든 다시 프로그램을 좀 되살려 보려고 MBC 또 국회 임원진들께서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신데 오래전부터 쉽지 않더라고요.
네. 네.
네, 방송사에서 좀 많은 도움을 줘야 하는데 그런 부분에서 좀 쉽지 않다 보니까 네, 아직까지 MBC가 이렇게 오랫동안 성우를 네, 뽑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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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당시에는 뭐 이렇게까지 길어지리라고 생각을 못 하셨죠.
어휴, 상상도 못했죠.
네.
네네.
그러다가 이제 약 10년이 더 지나서 지난 2014년에는 KBS에서도 명화극장을 폐지를 하면서 외국 영화에 우리말 더빙이 된 영상을 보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음,
그래서 당시에 성우님께서 그런 어떤 안타까움을 담아서 트윗을 올리신 걸로도 알고 있는데, 성우님에 관한 자료를 검색하고 성우님이 나온 영상을 여러 찾아보다 보니까 더빙의 필요성에 대한 얘기를 자주 하신 걸 볼 수 있었어요.
네네네.
그래서 여기서 성우를 꿈꾸고 공부하는 저나 지망생들도, 저에 대한 얘기를 한정할게요.
네네.
저 같은 경우는 자막을 선호했던 사람이고 더빙이 이상하다고 생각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음.
그런데 성우님의 영상을 보면 더빙이 필요한 이유가 다만 성우의 일자리나 자존 때문은 아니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예전에 이 이야기는 제가 그 서울신문이랑 인터뷰를 하면서 굉장히 긴 2시간에 걸쳐서 이제 저와 함께 주토피아에 출연했던 전혜리 성우랑 둘이서 이제 아무래도 편집을 통해서 이제 한정이 있다 보니까 나중에 최종적으로 나온 분량은 그렇게 길지가 않았었는데, 그때 참 많은 이야기들을 거기서 한번 나눈 적이 따로 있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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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주제만 가지고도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익숙함과 낯섦과 굉장히 연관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예를 들면은 저희처럼 어렸을 때부터 그 더빙이라는 컨텐츠를 쭉 보고 자라왔던 사람들은 그냥 TV에서 그렇게 더빙된 외화가 나오는 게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고, 오히려 진짜 그게 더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들렸었던 때가 있었다면 이제 어느 순간 이제 점점 점점 이제 더빙이라는 컨텐츠가 없어지고 더빙을 접하기가 힘들어지고, 그냥 어렸을 때 만화 볼 때 잠깐?
네. 네. 네.
네, 그럴 때 이후로는 이제 더빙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쉽게 접할 수 없는 것이 되다 보니까 정말 어떻게 보면 대다수의 분들이 나중에 더빙이라는 것들을 봤을 때 어색하고 낯설게 느껴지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인 것 같아요.
음.
근데 뭐 저쪽 유럽이라든지 그 더빙을 많이 하고 있는 국가들, 뭐 프랑스처럼 뭐 100% 진짜 더빙을 다 하는 이런 나라들의 예까지 들지 않아도 진짜 가까이 뭐 일본, 중국만 봐도 굉장히 더빙 컨텐츠들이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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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극장에서도 심지어 더빙을 해가지고 외화를 상영을 하기도 하고, 또 드라마, 외국 드라마들도 다 더빙을 해서 방영을 하고 이러는데 그들과 우리의 차이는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면 쉬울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들은 아직까지 계속 꾸준히 작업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게 국민들에게 굉장히 익숙한 컨텐츠일 뿐이고, 저희는 그 맥이 어떤 굉장히 많이 끊겨 있는 상태라서 더빙이라는 것 자체가 낯설고 이질감이 드는 걸로 느껴질 수밖에 없고, 물론 시대의 흐름도 있죠.
네. 네.
옛날처럼 외화나 외화 시리즈를 보고 싶으면 TV만 봐야 하는 시대가 아니고 지금은 굉장히 다양한 플랫폼들을 통해서 어렸을 때부터 이제 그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는 세상이 되기도 했기 때문에 어떤 그런 시대의 변화라는 것도 또 무시할 수 없는 측면인 것 같고요.
네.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나라의 어떤 교육 자체가 굉장히 좀 간과하는 부분들이 큰 거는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언어라고 인정받고 있는 그런 언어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말은 좀 뭔가 촌스러워?
음. 네. 아.
영어를 써야지 뭔가 있어 보이는 것 같아 라는 생각을 어렸을 때부터 외국어 위주의 그런 어떤 그 중시 교육을 받다 보니까 많이들 그렇게 좀 느끼시고, 그런 면에서 좀 우리말에 대한 자부심을 느끼면서 살아가기에는 어렸을 때부터 그런 교육 환경이 굉장히 많이 부족하지 않나.
음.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좀 국가적인 차원에서 좀 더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도 많이 있다고 생각하고, 또 더빙이라는 것 자체가 반드시 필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더빙이 아니면 안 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네.
시각적인 장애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라든지, 또 글을 읽을 수 없으신 분들, 또 나이가 많으신, 연세가 많으신 우리 어르신들이라든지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는 진짜 더빙이 무조건 필요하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런 분들도 심지어 우리 공중파 근데 공영성을 가지고 있는 우리 공중파에서도 요즘에는 그런 더빙 콘텐츠들을 접할 수가 없게 됐다는 거.
네.
이제 거기에 이제 또 많은 문제점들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예전처럼 다시 최소한 공중파 채널에서부터라도 자기들이 해야 하는 가장 기본적인 어떤 의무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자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왜 나는 자막으로 보고 싶은데 그런 소수의 사람들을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되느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저는 선택을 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네. 네.
자막과 더빙을 골라서 볼 수 있게 송출을 하는 거고, 그런 의미에서 내가 자막을 좋아한다면 자막을 보면 되고, 그게 필요하신 분들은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빙을 선택해서 볼 수 있게 해야 하는 게 저는 당연한 어떤 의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조금 더 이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다 보면은 조금 더 예전처럼은 아닐지 몰라도 다양하게 더빙을 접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지 않을까 싶고, 또 넷플릭스를 예로 들자면 요즘에 넷플릭스에서 굉장히 다양한 더빙 컨텐츠들을 여러분들이 만나실 수 있고, 또 일례를 들자면 DC 타이탄이라는 시리즈가 이제 더빙이 됐는데 굉장히 그 더빙 자체가 열렬한 환호를 받으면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생겼던 그런 이슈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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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근데 그게 어떤 이유가 뭐냐면, 예전에 더빙을 봤을 때 19금 컨텐츠에서는 성우들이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하지 못하는 제약들이 많이 있었어요.
네. 아, 네.
욕도 하면 안 되고 어떤 단어도 쓰면 안 되고, 그래서 되게 격하게 해야 되는, 여기서도 혹시 제가 이런 단어를 써도 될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야, 이 개새끼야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나쁜 놈아 하면서 이 감정이 정말 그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더빙이라는 것들을 외면하게 만드는, 19금 컨텐츠라면 그러면 그 19금 컨텐츠에 맞는 그런 심의가 따로 필요한 거고, 그래서 DC 타이탄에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더빙을 봤는데, 더빙이 있으니까 한번 봤는데 갑자기 거기서 정말 멋진 목소리로 김승준 성우님이 배트맨 좆까, 시발 브루스 이런 것들이 이렇게 나왔을 때 이분들은 어?
음. 네. 네, 괜찮습니다. 네. 예. 아, 네네네. 음. 네, 네. 음. 음. 네. <laughs> 오.
더빙은 이런 거 안 하는 줄 알았는데?
어, 그쵸.
이런 것들을 이제 정말 그 느낌을 그대로 살려서 하네?
음.
그리고 더빙을 그렇게 해서 보기 시작하신 분들이 야, 더빙으로 봤을 때 굉장히 이 몰입감이라는 거는 자막이라는 걸 보지 않고 온전히 이 화면에만 100% 몰입할 수 있게 해주는 잘된 더빙이 주는 그런 몰입도와 집중감, 그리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크구나 라는 것들을 많은 분들이 또 느끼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네. 네. 음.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또 개선되고 있는 부분들도 앞으로 더빙이 더 늘어나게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좋은 밑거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아. 오, 그냥 더빙의 필요성이라는 키워드 하나 던져드렸는데, 오, 그냥 저는 그냥 네, <laughs> 이렇게 리액션만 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선입견이, 제가 예전에 이제 연극영화학과에 대한 어떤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던 것처럼 더빙도 그 선입견이 정말 큰데 한 번 깨지면 그 뒤에는 굉장히 쉬워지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좋은 극장판 애니메이션, 예를 들어서 뭐 토이스토리라든지 겨울왕국이라든지 또 저도 참여했었지만 주토피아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더빙을 처음으로 접하셨던 분들은 어? 아, 내가 되게 잘못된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구나. 정말 자막으로도 보고 더빙으로도 봤는데 더빙으로 봤을 때 와, 미처 내가 이 자막을 읽느라고 보지 못했었던 화면의 미장센들이라든지 이 디테일한 표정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놓치지 않고 오로지 그 화면 안에 집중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거구나.
네.
그리고 훨씬 더 어떤 영화에 대한 감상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좋은 어떤 선입견을 깰 수 있는 계기가 되는 작품들을 만났을 때는 한 번에 많이 무너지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이제 혹시라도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뭐 이미 다 우리 더빙이라는 컨텐츠와 성우들을 사랑하시는 분들이라 그런 일이 없겠지만 아마 새롭게 접하시는 분들은 그 한 번의 선입견을 깨는 좋은 기회를 꼭 한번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우리말 더빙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네. <laughs> 성우님께서 전속 시절에는 주로 행인 3, 남자 7, 동료 4, 이런 것처럼 뒤에 번호가 있는 단역들을 하셨겠네요.
아, 그렇죠. 네네. 네. 아, 그럼요.
그죠?
누구나 피해갈 수 없죠.
<laughs> 그런데 업계에서 이름만 대면 다 아는 피디님께서 1년 정도 캐스팅을 해주지 않아가지고 삭발을 하신 적이 있다고 하는데, 예.
네. 네. 맞습니다. 제가 홍쇼에서 한번 이야기했던 적이 있었죠.
예, 있었죠. 예, 그 이야기를 <laughs> 잠시 후 3부에서 <laughs> 절묘하게 맞아떨어졌어요.
네네. 아, 또 이렇게 또 절묘한 타이밍에. 야.
<laughs> 운이 좋았어요. 네. 삭발을 한 이유는 뭘까요? 홍쇼 보고 오시면 스포일러인데 어쨌든 <laughs> 잠시 후 3부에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